안녕하세요, 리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거 여기 지저분 거냐 그리고 뭐지? 젤리 소개를 할 거예요. 미니어처 젤리. 여기 푸딩도 있어요. 제가 좀 이상하게 됐지? 네, 됐어요. 아, 네, 반만 이렇게 좀 납작하게 이렇게. 이건 바나나 맛. 좀 이상해요, 푸딩이. 이것도 푸딩. 이건 미니 푸딩? 좀 이상해요. 이거 완전 미니 푸딩이에요. 자, 그리고 이건 이렇게 제가 알약들로 지금 이따가, 아니 내일, 아니, 제가 내일 그거 알약들로 만드는 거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그리고 여기 맨 위에는, 아이고, 아까 보여드렸죠? 이거 진짜 제가 이거를 많이 만들었어요. 좀 이런 모양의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와플은 몰드로 뜬 거. 그리고 여기 도넛하고 그 붕어빵 있어요. 도넛 하나만 딱 보여드릴게요. 이거 좀 괜찮지요? 도넛 됐고, 아까 그 큰 와플 있잖아요. 그거랑 이 와플, 이건 미니 와플. 이렇게 큰 게 더 낫죠? 어디 갔지? 왜 큰 거? 어디 갔죠? 약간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어디 갔지? 아, 그건 상관없이, 여기 있네요. 저 바보 같아요. 자, 일단은 여기다가 뒀고, 이거 미니어처 젤리 소개했고요. 제가 근데 시간 좀 남는데 다음번에 그냥 할게요. 그냥 제가 이거 젤리 소개니까 젤리 소개만 할게요. 그럼 안녕. 제가 이거 오늘은 딱 하나밖에 못 보여드렸네요. 죄송해요. 그럼 안녕.